혹시 화장대 위에 늘어선 그 수많은 화장품들 있잖아요. 이게 혹시 내 피부를 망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우츠키 류이치라는 일본 의사가 있어요. 이분의 주장이
화장품이 피부를 망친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면서 피부 관리 삼원칙이라는 걸 제시하는데 바로 바르지 마라, 문지르지 마라, 너무 씻지 마라 입니다.
이 주장의 근거는요, 피부가 이미 스스로를 보호하고 유지하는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믿음에서 출발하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개념이 바로 피부 장벽이에요. 이걸 벽돌과 시멘트 구조로 비유하면 아주 쉽습니다.
우리 피부 세포가 벽돌이라면 그 사이를 지질이라는 시멘트가 아주 빽빽하게 메우고 있는 거예요. 이 시멘트가 수분 증발도 막고 외부 유해물질도 차단하는 우리 몸의 최전선 방어벽인 셈이죠. 우츠키 박사의 주장은 우리가 좋다고 바르는 화장품이 바로 이 완벽한 시멘트 공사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화장품이 어떻게 그 시멘트를 망가뜨린다고 주장하나요?
그가 지적하는 화장품의 다섯 가지 폐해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화장수, 그러니까 토너 있잖아요. 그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물인데 이 물이 날아가면서 피부에 원래 있던 수분까지 같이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건조해진다는 거죠.
그럼 크림은 괜찮나요? 유분으로 막을 씌워주잖아요.
바로 그게 두 번째 폐해로 이어집니다. 크림 속 오일이랑 그걸 섞기 위해 넣는 계면활성제가 바로 그 시멘트, 즉 피부 장벽을 녹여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셋째, 화장품이 썩지 않도록 넣는 방부제. 이게 피부에 나쁜 균만 죽이는 게 아니라 우리 피부를 지켜주는 좋은 상재균까지 다 죽여버린다고 하고요.
그럼 나머지 두 가지는 뭔가요?
나머지 둘은 행동과 관련이 있어요. 넷째, 화장품을 바르면서 문지르는 행위 자체가 미세한 상처를 내서 피부 장벽을 물리적으로 파괴하고요. 그리고 다섯째, 화장을 지우기 위한 지나친 클렌징이 보호막을 아예 벗겨내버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분이 자기 병원에서 고가의 화장품을 쓰는 여성들 피부를 검사해 보니까 화장품을 거의 안 쓰는 여성들보다 피부가 훨씬 더 건조했다는 임상 결과를 근거로 제시하기도 했어요.